이분이 출근하자마자 오늘 조퇴를 선언했습니다. 나 오늘 일찍 나간다.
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근무 태도가 아주 형편없지요. 최진봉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근데 왜 빨리 갈라 그래요?
<laughs> 갑자기 뭐가 생겼어요, 일정이.
아,
오늘만 가는 거예요. 제가 계속 오래 있었잖아요. 끝까지.
네.
기억하시죠? 강성필은 중간에 가고.
이분은 방송 중에 섭외가 와도 예, 지금 갑니다. 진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찍고만 가도 출연료가 나가니까 그냥 찍고 가는 거야. 아, 마지막에 국감장에서 홈런이 하나 터졌어요. 근데 어제 진짜 엄청난 것을 국감장에서 터뜨렸습니다. 윤어게인이 계속 트럼프가 우리 윤석열을 구하러 올 거다, 뭐 이런 얘기 계속 했잖아.
항공모함만 갖고 온다 막 그랬잖아요.
그랬잖아.
네.
근데 그거 들을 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웃고 한심하게 생각하고 허황되게 생각했잖아요.
그랬죠.
네.
그런데 그게 자기들끼리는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었어. 실제 윤석열의 대통령실에서 계엄 바로 다음 날 트럼프에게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다음 날?
실제 이거를 어제 밝혀낸 거거든요.
맞아요.
이거 엄청난 뉴스입니다. 이거 진짜.
대단한 거죠. 네, 맞아요.
12월 4일에. 아, 의원님 이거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고.
12월 3일 밤 내란을 일으킨 이후에 국회가 해제 의결하고 나서 윤석열은 지금까지도 자기는 그 뒤로는 아무것도 안 했다.
네. 네. 네.
그런 말을 지금 재판장에서 반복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아.
12월 4일 날 처음에 대통령실에 있는 외교비서관 이충면이라고 하는 비서관이 외교부에 있는 담당 직원한테 이 서한을 보내라고 시킵니다.
어.
그랬더니 그 직원이 애국자예요. 저는 못하겠습니다.
오.
저 옷 벗겠습니다.
와.
이렇게 버틴 거예요.
와.
네.
와.
그래서 이 12월 4일 날은 못 보냈습니다.
아.
그리고 12월 5일 11시 반에 지금 보냈다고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도 밤에 긴급하게 결재 라인을 동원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장관 명의로 주미대사한테 장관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아, 대통령이죠.
대통령이죠.
당연하지요.
네. 그때는 직무정지 상태가 아닙니다.
대통령 맞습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이 지시한 것으로 보이고 그 결재란에는 보면은 라인에 신원식, 김태효 이렇게 나갑니다.
와.
이야,
와.
그리고 발신이 장관이거든요.
김태효가 여기서.
버렸어요.
혹시라도 이 문서가 공개되면 자기들 제2 내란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증거가 될까 봐 3급 비밀로 묶어놨다고 합니다.
아. 와.
그러니까 이 문서가 사실은 수사가 아니면은 보기가 어려운 거죠.
아, 볼 수가 없군요. 네?
어쨌든 그런 짓거리를 한 걸 봐서는 자기들도 제 발이 저렸던 것 같아요.
와.
명백하게 미국에다가 구원 요청을 보내면서
음.
네.
자신의 권력을 유지 혹은 연장하려고 하는 제2내란을 획책했다는 확실한 증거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그 다음 주미대사가 이 문건을 당시 백악관, 바이든의 백악관 트럼프 당선인에게 전달됐는지의 여부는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바이든 측하고 트럼프 측에 전달이 됐다고 합니다.
전두환이 그때 그 계엄을 선포하고 내란을 일으켰을 때도 그때도 사실 미국에 접촉해서 승인을 받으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미국이 거의 방치하듯이 해서 결국 진행이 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입장에서 그때 케이스를 생각했겠지. 미국이 승인해주고 조용히 있어야만 이 쿠데타가, 그러니까 내란이 성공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미국을 접촉을 하는 거지 결국.
아.
근데 당시에 미국은 이 내란과 관련해 가지고 상당히 부정적인 기류를 가질 수밖에 없던 하나 상황이 있었는데 미국 연합사 그러니까 주한미군 사령관이 우리 한국 부사령관에게 연락을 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라고 물어봐야 될 거야.
와, 끔찍하다 진짜. 아.
근데 부사령관이 연락을 안 해버리고 잠적을 해버린 거예요.
이렇게 자기들이 도움을 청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거를 근거로 해가지고 그동안에 계속해서 뭐 트럼프가 우리 구하러 온다 이런 얘기들이
그러니까요.
네.
당시에 계속 나왔던 거야. 이게 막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허황된 얘기가 아니었나 봐.
그렇죠. 문득 떠오르는 게 김태효가 윤석열 파면되고 미국 뜬금없이 가가지고 그거 왜 가냐 막 이랬었잖아요.
어 맞아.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직 모르고 예.
몰라요. 예.
뭐예요? 이 라인이 어떻게
살펴볼 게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러네.
예.
그런 과정 속에서 아마도 저에겐 아킬레스건입니다만 트라우마지만 브래드 셔먼이 한국에 뭔가 좀 경고의 사인을 보내려고 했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도 저는 이어지고 있어요.
아.
이런 거를 지금 보니까 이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가 막힌 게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몰라요.
저희들한테 만나면 물어보는 게 굉장히 사실은 놀라운 일이고 기적 같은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자기들이 만약에 그런 일이 똑같이 생겼을 때 과연 미국에 있는 대법원이나 미국에 있는 기관들이나 공무원들이나 군인들이 한국처럼 움직였을까.
네네. 아, 그렇죠.
그런 이야기를 오히려 미국 국회의원들이 저희들한테 하더라고요.
맞아.
네.
그 당시에 제가 이거 보도를 좀 찾아보니까 지금 보니까 굉장히 어색한 게 뭐냐면 김태효가 미국 가가지고 국가안보실의 부보좌관을 만나요. 안보실 사람 만나서 조선업을 협력하고 그래서 왜 갔냐라고 하니까 안보실 그 당시 입장이 신원식이 이전에 방미 협의를 했고 한덕수가 트럼프랑 통화를 했고 그 다음에 그냥 내가 간 후속 조치일 뿐이다.
아이. 그건 말이 안 돼. 그때 뭐 그럴 때가 아닌데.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근데 지금 김태효는 완전히 비켜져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조사가 필요해요.
예. 아, 정말 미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이건 뭔가 좀 수사가
네.
진행돼야 돼요.
진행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이거 아주 새로운 국면이 열린 거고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이 종편에서 이게 왜 어떤 식으로 다루나 몰라.
이런 얘기는 전혀 안 나오죠.
안 다뤄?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 또?
전혀 안 나오죠.
안 해, 안 해.